대전이 되게 유명한 빵집이 또 많다고 해요. 다섯 군데의 빵을 모았다고 합니다. 성심당. 성심당이 진짜 유명하잖아요. 일단 향. 만두 냄새가 나요. 음! 맛있다. 말하네. 한 끼를 좀 제대로 먹고 싶다. 로로네 베이커리? 어떻게 이런 모양을 냈지? 딸기잼 있어요. 맛있다. 얘가 있어서 조금 더 촉촉해져서 맛있는 것 같아요. 하레하레? 한 사람당 하나씩밖에 못 사는 쌀치즈 카스테라. 퐁신퐁신한 느낌. 음. 치즈케이크 맛 나면서 계란 향이 싹 올라오면서 너무 맛있어요. 꾸드뱅의 소금빵. 토치로 했나봐요. 아, 치즈가 들어가 있네. 피자 꼬다리 같은 맛인데. 원래 에그타르트가 유명하대요. 에그타르트를 한번 드셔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몽심 레몬 마들렌입니다. 새그럽네요. <laughs> 음, 입맛을 좀 돋궈주면서. 너 합격! 서울로 당장 와.
슬기님 입맛 기준 탑쓰리.
마라. 자극적인 이 맛이 좀 생각날 것 같아서 얘가 일 등. 저는 레몬, <laughs> 레몬 이 등 하고요. 카스테라 삼 등 하겠습니다. 대전 빵들을 먹어봤는데요. 꼭 대전 오시면은 빵 먹으면서 여유롭게 대전 구경을 하는 걸 추천드려요.